애들에게, invite가 오형식 네. 동사로 to think, 생각하는 것을 over different animals for the saint, 다른 애니, 다른 동물. 네. for the saint, 그 선지가 만날. 네. 그리고 different place, 다른 장소 for him to meet them. 네. 그들이 만날. 네. 그리고 나서 말한대요, 그들에게. 그 스토리를. 생각하고 있는 그들의 아이디어를 네. 그리고 이디즈 모스 c t 이펙티브 웨이 효과적인 방법을 오브 c h i 드칠든칠든 아이들을 포함시키는 거 인도 이트 어~ 창작 기술과 크리에이팅스 스위스 그 만드는 거 이야기를 그리고 그들은 좋아하는데 듣는 것을 그들의 아이디어가 사용되는 게 네.